안녕하세요. 정현중 프로입니다.
프로님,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포인트 레슨을 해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백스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백스윙 하실 때 대부분 상체 회전을 많이 하시려는 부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골반 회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 어, 설명에 앞서 대부분 분들이 백스윙을 하실 때 상체를 많이 회전하기 때문에 상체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공의 정확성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골반 턴하는 연습을 한번 배워볼게요. 뭐 실제 공 칠 때는 안 하셔도 되고 청, 뭐 평상시에 집에서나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어드레스를 편하게 서주시고요. 어, 어드레스 쓰실 때도 십일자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어드레스 쓰실 때 왼쪽 팔이 더 많이 오픈이 되고 오른쪽 다리는 왼발에 비해 살짝만 오픈해 주시고 약간 팔자로 쓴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유연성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이나 요즘 트렌드에 맞게 좀 회전을 좀 편하게 잘 되실 수 있으세요. 자, 어드레스 편하게 쓰시고 백스윙을 시작할 때 대부분 상체 왼쪽 어깨를 대부분 이렇게 많이 턴을 하시려고 하는데 여기서 대부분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특히 왼팔에도 많이 들어가고 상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정확성이 떨어져요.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오른쪽 골반, 오른쪽 골반이 뒤에서 살짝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턴을 해주시면 상체는 자동적으로 골반보다 더 많이 회전이 돼요. 근데 대부분 다리 힘을 많이 주고 상체만 돌리려고 하다 보니까 다리 힘 많이 들어가고 상체까지도 무리가 오는 거죠. 어, 다시 한번 백스윙 해볼게요. 오른쪽 골반을 살짝 뒤로만 잡아당겨준다고 생각하시면 뒤로 빠지는 것도 없고 제자리에서 턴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되면 이제 회전, 뒤꿈치, 오른다리 뒤꿈치에 살짝 체중이 가고 왼무릎이 앞으로 나오면서 왼발 앞꿈치에 체중이 옵니다. 체중만 신경 쓰시더라도 회전이 오히려 더 편해져요. 그 다음에 오른쪽, 오른쪽 무릎과 왼쪽 무릎이 간격이 좁혀지지 않게 제자리에서 턴을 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집에서 클럽이 없으시더라도 골반을 살짝 잡으시고 어드레스 쓰시고 오른쪽 골반을 살짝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턴, 다시 원위치, 턴, 다시 원위치, 턴. 클럽이 있으시다면 클럽 살짝 잡아주시고 턴. 다시 원위치 턴. 상체는 최대한 힘을 빼고 그냥 골반에 맡겨서 턴을 연습하시면 좋은 결과랑 어, 회전이 더 잘 되기 때문에 비거리나 정확성 이런 게 더 좋아지실 겁니다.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오, 붙었어.
네, 오늘 골반 회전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어, 자꾸 처음에는 좀 어색할지 모르지만 좀 하시다 보면 금방 적응을 하실 거고, 모두들 좋은 회전을 위해서 좋은 스윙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배워봤던 거나 궁금하신 점이나 잘 모르시는 점이 있다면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좀 참고를 해서 거기에 대한 레슨을 영상을 찍어드리든지 아니면 좋은 자리를 마련해서 포인트 레슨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현중 프로였습니다.